많이 두려워서 그런 거야.
안 그래도 친구가 있어서
아, 저 새끼 저거는. 아.
고생했습니다. 어, 형님.
고생했다.
고생했습니다.
아,
다 다치면 되네.
영두야, 차키 다 뺏어란다. 하면 갚은 거 없다. 딱 이러면
고생했다.
여기서 동갑인 친구 김주원이라고.
야, 김찬양, 씨.
아, 근데 좀 못 넣을 줄 알았다, 지금.
나도 겨우, 저 겨우 넣었다, 겨우 솔직히 저.
내 끝까지 못 넣는 줄 알았다. 아씨.
갑생 나이스.
제끼는 순간 못 넣는 줄 알았네, 씨. 근데 확실히 건물은 저 검은 색깔 센터 가운데 있는 저 남자랑 저 파란 색깔 저 둘이가 제일 그거네.
응.
메인이네, 메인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때리지, 씨, 저. 나이스.
다 갔나? 어? 지훈이는?
못 간다, 이제.
어?
열한 명 딱 열한 명이다.
사수가 가자면 가야지. 어?
바로다. 아이고, 바로 차야지.
마누라 뭐?
나이스. 좋아, 갑생 나이스. 좋아, 갑생이답지 않게 좋아.
아, 이제 또 지금 등등하게 요 올라오겠네, 또. 씨, 뭐야.
그러니까 아, 저 또 저 골 봐야 되나 또.
어깨 쫙 펴고 씨가 올라오겠네. 아.
갑자기 터뜨리게 터뜨리게. <coughs>
아, 예.
연습할 때는 그래 패스 열심히 잘하더만 경기장 가면 공이 왜 삼천보로 가노?
빠진.
아니 니는 내한테 먼저 네 공을 만들고 할 생각을 먼저 한다.
친다, 친다.
나는 내한테 공이 오잖아. 오기 전에 누굴 줄 생각을 먼저 해. 나는 딱 눈을 줄 때 바로 원터치로 누굴 줄 생각을 먼저 하는데 니는 일단 네 공을 만들고 네 공이 되고 나서 줄 생각을 하니까 발이 우르르 들어오고 내가 원터치 패스를 하는데 그게 안 되고
나이스. 간다, 간다. <coughs> 나이스.
센터, 센터!
발 들어오면 반대쪽.
안 되면 진짜
때려라, 씨. 간다, 간다, 간다. 잡고. 죽어야 돼, 죽어.
내, 난 이제
와!
아, 아, 씨, 큰일 났다.
야!
이건 끝났다, 씨.
아, 저 갑자기 나이스, 갑자기 나이스.
아, 씨, 저건 끝났다.
갑자기 대가리 나이스.
아,
아, 나이스, 나이스. 잘했어.
누가 뭐
바로 줘, 바로 뒤로 줘.
젊은 사람들은 괜찮은데 나이 든 사람은 빠바바바이다. 그건 젊은 사람은 누가 말해 다 너 부모한테 고맙다 진짜. 한번 얘기 묻지 마.
엔진 오일 가러 다음 주 갈 거거든. 수요일 빼놓고 아무 때나 가면 되나? 난 수요일 가면 등록증에 등록증을 내가 그거 해가지고 니 보여주는 거야. 그러면 다음 주 날짜는 목요일쯤 가면 되겠네. 수요일은 안 되고.
자꾸해, 자꾸 딱.
목요일 오전에 가면 되겠네, 그러면. 보내, 미리 보내놨는데. 요새, 아니, 오 년 동안 엔진오일 공짜가. 그 warranty 남았을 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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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품을, 부품을 좀 챙겨주던데.
사이드! 예, 예, 아, 지금.
주라, 이 새끼야.
아니, 운동화 신고 계신데 뭘.
나이스.
용병 음바페, 음바페 아이가.
범 반대. 야, 이씨. 나이스, 어니, 나이스. 됐다.
야, 경봉 안, 안 집어넣어서 잘하는 거지, 임마.
나이스. 나이스. 아우. 나이스, 나이스. 잡아, 잡아. 십이 분, 양 십이 분. 십이 분, 십이 분. 십이 분. 십이 분, 십이 분. 동가 nice. Nice 컷. 나이스.
아, 슛할 때 발 앞에
나이스! 형님 나이스!
그 정도 느낌이야.
야! 어, 수고했다.
예.
해, 해!
한 개가 하나, 한의대가 있잖아요. 동의대가 한의대가 동아대가
나이스!
근데 축구를
바꿔놨까? 바꿔놨까요?
왜?
뭔데?
약간 가 있어요.
무슨 그거?
어, 씨발.
지현아.
나이스! 간다!
포지션을 바꿨.
아, 알겠습니다.
윙 말고 요 미들에서 박지현이랑 어떻게 하다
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와, 나이스. 지금 어떻게 만났노? 우리 네? 재수 씨 어떻게 만났노?
니가 왜?
아, 물어봐.
아니, 니 말한 대로.
아니 물어볼 수도 있지.
신조하나.
내 동생 물어볼 수도 있지.
아니,
너.
아, 아니, 니 말한 뉘앙스가 아니야.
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 그래 그런 뜻을 아니다.
그런
우리도 지현이가 좋은
아,
지현이 네가 어떻게 감히 뭐
동생인데. 내가
저는 그냥 이, 이 철옹성을 어떻게 또 이렇게 마음을 또 이렇게 무너뜨렸나 싶어가.
동호 형님이 오른발잡이라서 이 나 못 믿어. 동호 형님 오른발이라서 이
피티 회원님.
아, 회원님이셨네.
왼발로 이리 안 가죠.
아, 피티 회원님이가.
어, 헤라는 운동을 안 하고 니 지금.
아니, 운동을 시켜야지.
<laughs> 헤라 운동 안 하고 자랑을 하고 있었네.
아, 여기 약간 대결 이게 나는 딱 잡으니까
아, 직모형인데
운동을 하러 가야죠.
잡기 전에 나는 아, 이 사람을 뛰어야 되겠다.
니 이거. 아, 아.
먼저 생각을 하고 받고 행동을 하면 저한테는 하나도 못 뛰고 그래 들고 줄라고 하니까.
아니, 친구가 그거 먹고 꼬시던데요.
나이가 나이가 어떻게 되지?
스물둘입니다.
어?
어?
예?
스물둘입니다. 스물둘.
아, 맞다.
야, 이 자식.
혼자서 다 먹었다, 이제. 경기하는지 모르고.
나이 스물둘이지, 스물둘.
아니, 골키퍼 한다고 앉아서 다 열심히 웃더라고.
네가 몇 살? 니,
내가 서른하나, 스물둘.
혼자서 다 까고 다녔다, 지금.
아, 그 공학도 나도 아홉 살 차이 아이가.
이제 강 깽지
아니, 수비인 줄 알고, 아니, 골키퍼인 줄 알고. 혼자서 열심히 웃더라고, 지금.
아.
이천 년생.
뭐.
공각했습니까? 공격할 때.
잡아, 잡아, 오비였어. 나이스.
이천이 월드컵은 봤네. 월드컵은 봤네 그래도.
그거를 기억이 안 나지, 그게.
오랬다 이거 원래 돌.
월드컵은 했네.
봐요. 저기 가면 빨리 가나요?
우리는 내랑 한 바퀴 돌고 삼 년을 더 가야 되는데.
두 바퀴 돌아야 됩니다. 뭐, 뭐 있습니까?
바퀴 돌아야 되겠네.
여기 사십이고.
아, 아, 이제 뭐 진짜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가.
간다, 간다. 다시 줘.
서른일곱 같이 보입니까? 서른일곱 같이 보여요?
나이스, 나이스.
아까처럼. 어제 이발하고 와가.
지금 만나는 거 없,
씨 있으면 임마.
얼마나 안 씻었으면 내일 비가 오는데 오늘 세차한다.
아, 아 그런 게 아니고 네가 어떻게 만나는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.
얼마나 안 씻었으면 내일 비가 오는데 오늘 세차하더라. 전화할게. 마, 세차 뭐 했는데 세차해야 돼. 내일 비 오는데.
와, 너 무릎이 어디 그래?
저렇게 돈이 많은 사람이거든요. 예.
와, 씨.
그러니까 시간이 만만만해.
어.
차는 팔고.
이거 경영 이거에서 차를 대할 때 들어가는 거.
차 괜찮습니까? 차 괜찮은데 그렇게 진짜.
근데 기름값 오르고 죽겠단다.
아, 그 기름값.
<laughs> 기름값 오르고 죽겠단다.
옛날에 크루즈 탈 때 한 달에 오만 원 타고
기름값이 경유가 천팔백 원, 천구백 원 말고. 경유가 휘발유가.
휘발?
야, 야, 야.
휘발유는 원래 떨어집니다. 무조건 휘발유는 떨어집니다.
근데 지금 뭐 경유가 휘발유 휘발유
근데 백 원 차이인데 경비 차이가 많이 나요. 이 사오공이, 사오공이 탈 한 삼 킬로미터 탈 거야.
이게
어.
경비
앞에 줘, 앞에 줘, 앞에 줘, 앞에 줘. 간다.
어, 십육, 십칠 나옵니다. 나는 그래 안 나올 거야.
뒤 뒤가 뒤가.
맞아.
거의 이거 이거는 오이다. 난 오사거든. 어?
삼천 씨씨.
나는 씨씨는 삼천 씨씨인데 마력이 삼백 마력이 넘으니까 많이 먹어.
삼천 씨씨.
그리고 휠도 차가 더럽게 쳐 무거워.
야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자.
그래.
야, 여자. 화재가 지금 넘어와서 쫄깃쫄깃하는 거 아니야.
아니 지금 삼 년째 차 혼자 타고 다니거든. 차도 갖고. 아버지 가끔 어머니 띄우고.
아니 내 아니 내 뇌를 얘기하면 여기가 궁금한 여기 물어보고요.
어, 우리가 왜, 왜 다, 막 다 결혼했는데 결국 관심이 없지.
필라테스 강사라며.
우리
<laughs>
어.
맞네.
너 막 니밖에 없다 진짜. 저 상이 빼고.
요 작은 요 팔돌도 있을 겁니다. 아버지 뻘 있습니다. 여기.
김찬.
또 아버지 뻘 있습니다.
진짜 있지. 그리고
와.
아이고 좀.
Nice.
아, 저거 맞잖아. 몰라? 올림할 때 키 작으나.
스물아홉이에요?
지우가 뒤 스물아홉 안 됐을 거야.
지훈이 스물아홉이야? 아직 안 됐던데.
여섯인가 일곱 안 돼?
일곱인가 그랬던데.
저희보다 정말 정원이 나온다. 지훈이 올 때마다 살이 좀 찌고
<laughs> 그거다 이거. 벌컥하고 있다.
유에는 요 우리 때 열여섯 살 때가 최고였다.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열여섯 살 때가 최고였다. 군대 가고 오더만은 더 타락했다. 진짜 형이 안 봤었죠?
알미고 알미고 저슬 저슬
진짜 군대 가기 전에는 요 윙 사람은 아무도 못 막았어요.
아무도 못.
작년 대비도 이 기동력이 많이 떨어진 느낌이야.
살이 많이 찌더라.
다리가 안 좋아요.
Nice.
너무 축구를 많이 했어요.
나이 많은
진짜 너무 많이 축구를 했어요. 지 또래 스무 살 때는 하루에 일주일에 다섯 번 자, 일주일에 일곱 번, 다섯 번 잤어요.
난 작년에 풋살장 가면 맨날 봤어요.
핸들 핸들.
어, 맨날 봤어요. 그거. 저, 저 맨날 봤어요.
작년에 풋살장 가면 맨날 있어요.
킵 킵 줘도 돼 형님. 킵 줘도 돼.
알까기에 스타가 돼.
털 많이 나니까
어.
Nice nice.
축구와 축구도 안 하고 저 독학으로 저 정도 배우고 있으면 대단한 거지.
왼발잡이 지훈이.
유.
지훈이 왼발잡이.
어, 왼발잡이. 오른발 영이다.
아, 형이.
어, 오른발 완전 영이다.
완전 왼발이지.
형이 영감으로 이제 왼발이다. 아. 내가 왼발 왼발잡이로.
근데 저 아들 둘 다가 내 발, 내 왼발처럼 안 좋아. 아?
갑스가 갑스가.
저 아들 왼발이 내 발로 왼발처럼 안 좋아.
야, 형님 오른발 뭐 필요가 없다. 오늘 처음을 한다. 왼발잡이 지금.
맞아.
한 골 해봐 한 골 해봐.
말이 다 했다니.
걔 양발 아닙니까? 양발이지.
잠시만 들어봐. 내 춥다.
양발인데 이제 여기가 이제 거의 독보적이라 할 수 있지.
와, 옷 좀 입어야겠다.
잘한다고 띄워줘야 돼.
이? 일?
이거?
아니, 왼발이 이, 오른발 일.
아니지.
<laughs>
깨끗한 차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좀
저 세차를 육 개월에 한 번씩 하거든. 진짜 차 차 해주고.
아, 오만 원 주고 해달라 해라. 안 되겠다.
깔끔하다.
어, 깔끔하다. 조만간에 부를게. 어?
나이스 형님.
조만간에 내 차 이만 원 주고 오만 원 주고. 어.
일 년 되면은 아니 알바 좀 생기면
어, 이제 슬 국산으로 돌아올 때가 된다. 인생이.
기술이 좋더라.
해봐 해봐.
아, 근데
뒤에 다 줘. 그렇지. 간다.
어, 내 차는 똑같다.
어이.
지브이, 지브이가 제일 빨리 나오나 지금 차 신청하면. 지브이 팔공.
아니다.
시리즈가. 다른 거는 오래 걸린다는데 지브이가 지금 잘 팔리는 이유가 빨리 나와서 그런 거야.
아, 나이스 나이스. 과정 좋아.
한국에서.
일찍 끝냈네. 일 분 삼십 초 일찍 끝냈네.
가면
이 좀 눌러줘. 빨간색.